지금 쓰고 계신 또 안경도 본인이 직접?
패션을 좋아해요.
네.
예, 그래서 이거 망하면 내가 죽으니까.
<laughs>
기병 리더 스타일.
아니, 지금까지 100% 적중률을 갖고 있어요. <laughs>
지금 쓰고 계신 또 안경도 본인이 직접 또 만드신 것이기도 하지만, 근데 사람들이 생각했을 때 안경이라는 분야는 뭔가 새로운 분야는 아니거든요. 네. 왜 안경을 하셨을까 궁금하실 것 같아요.
가장 중요한 거는 내가 제일 잘 아는 분야를 하는 게 1번, 그리고 두 번째는 내가 좋아하는 거를 하는 거 2번, 그 두 가지 측면에서 교집합이 있는 부분을 하는 게 성공 가능성도 높고 또 행복 지수도 높아지겠다. 예. 제가 패션을 좋아해요.
네.
예, 그래서 패션 아이템 중에 여러 가지 다 찾아봤죠. 패션 아이템이 뭐 왜 양말부터 <laughs> 시작해서 뭐 팔찌 100가지가 되는데, 예, 다 들여다봤는데 뭐 제가 할 만한 게 없더라고요.
무궁무진하니까. 네, 네. 네.
이미 뭐 시장에 쟁쟁한 플레이어들이 다 들어와 있고, 근데 유독 하나 발견한 게 안경이더라고요. 안경 쪽은 제가 안경점을 가보더라도 왠지 제가 마음에 드는 것들을 쉽게 찾을 수가 없더라고요. 그래서
가격도 적정한지도 좀 모르겠고, 그죠?
그렇죠. 여러 가지 면에서 내가 만들어 보면은 승산이 없지 않겠다.
네. 안 대표님, 선생님, 이 말씀에 속으시면 안 돼요. 이분이 이렇게 그냥 뭐 이렇게 생각하다가 제가 좋아하는 건 아닙니다. 이분이 이렇게 계시지만 미국 공인 회계사이시고요. 네, 미국에서 MBA를 하시고 그리고 컨설턴트로 또 일을 하셨어요. 그러니까 사실 지금은 그냥 이렇게 쉽게 그냥 아, 예, 제가 좋아하는 거를 선택했어요 라고 하지만 컨설턴트로서의 시장을 보는 눈이라든가 뭐 이런 것들이 다 영향을 미쳤겠죠. 네.
두보의 책상을 보는 것 같습니다.
<laughs>
두보의 시 한 줄을 쓰기 위해서 엄청난 내공이 있으신 그런 CEO 같으세요.
네. 네. 근데 저는 사실 최 대표님 뵙기 전에 되게 궁금했던 게 뭐냐면, 사실 이력을 얼핏 보면 물론 현대정공으로 입사를 하셨지만 상당히 오랜 기간 커리어의 대부분을 또 컨설턴트를 하셨어요. 근데 컨설턴트라는 게 사실 어쨌든 분수를 두는 일이거든요. 본인이 뭔가 집행을 하는 것보다. 근데 컨설턴트를 굉장히 오래 하시다가 이렇게 또 본인이 직접 사업, 제조업을 하셔서 성과를 낸다는 건 진짜 어려운 일 아닌가요? 네.
그러니까 플레이어로 뛰신 거죠.
그러니까요.
그러니까 어드바이저에서.
네. 네, 그게 저는 굉장히 대단하다고 생각해요.
저도 그게 참 신기하고
완전히 다른 일 같더라고요. 그 에이전시라다 principal이 되는 거거든요. 예, 남한테 훈수 두다가 남의 일 할 때는 뭐 아주 정확한 분석을 해가지고 합리적으로 이렇게 주는데 사실 제 일 할 때는 그냥 막말로 따지면 그냥 거의 직관적으로 움직였던 것 같아요.
네. 네. 그쵸. 네.
예, 물론 그때 과거의 경험이 내 어딘가에 쌓여가지고 그런 직관에 도움을 당연히 줬겠지만은,
만약에 프레임몬타나 하시기 전에 컨설턴트한테 좀 분석을 맡겼으면 또 막 이랬을 것 같아요. 뭐가 이거는 안 되고 저거는 안 되고.
예. <laughs> 그렇죠. 뭐 그냥 나쁜 것만 줄줄이 찾아냈을 텐데, 예.
<laughs> 가격이 너무 비싸고 막.
근데 오히려 이제 자기 일을 하게 되고 하면은 글쎄 자기 일이니까 오히려 그 좀 더 큰 것들이 보이는 것 같아요. 왜냐하면 이거 망하면 내가 죽으니까 <laughs> 그냥 밑단에 이런 수리 분석 이런 게 중요한 게 아니고 <laughs> 조금 더 크고 내가 더 주인의식을 갖고 보는 그런 관점들이 보이는 부분이 없잖아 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사장 마음은 사장이 제일 잘한다고. <laughs>
그러니까 저는
결단력이 있으신 것 같아요. 어떤 분석을 충분히 하신 후에 결단을 하실 때 팍팍 하실 수 있는, 근데 이 결단을 내릴 수 있는 사람의 어떤 역량이라는 것은 사실 타고나는 것도 분명히 있는 거고 또 하나는 어떤 꾸준히 갈고 닦은 것도 있는 것 같아요.
네.
근데 어떤 형인지에 따라 다른 부분인데 아마 최 대표님은 제가 보기엔 좀 속단일지 모르지만 결단력이 굉장히 강하신 것 같아요.
네.
아,
근데 저는 사실 프라임몬타나를 이제 인스타에서 이렇게 시작하신다는 것부터 쭉 지켜봤던 사람으로서는 굉장히 진척이 빠르다라는 느낌을 받았거든요. 근데 그거의 원동력은 사실 이런 과감한 결단이 있어야지 되지 않을까. 머뭇머뭇하고 막 이러면, 그쵸?
예, 어떤 성공하는 CEO의 그런 뭐 책도 많이 있는 것처럼 충분한 숙고 후에 보통 사람은 안 하죠.
예.
그죠? 충분한 숙고 후에 어느 정도 익었다 싶으면 치고 나가는 거.
<laughs>
그게 사실은 필요한 것이 아닐까 싶습니다.
선생님, 이제 제가 조금 얘기해 보니까 대표님 스타일을 알겠어. 늘 이렇게 쉽게 얘기하세요. 그냥 안경이 좋아서 뭐 좀, 예, 좋아하다 보니까 이렇게 시작하시고 석유화학도 그냥 운이 좋게 어떻게 보세요?
툭툭 던지시고 뭐 별거 아니야.
안 가르쳐 주셔, 안 가르쳐 주셔.
네, 별거 아니야. 그런데 겉으로는 되게 멋있어 보이지만 엄청나게 하시는 일종의 그 기병 리더 스타일.
<laughs> 그러니까 백조 같으시잖아요. 아, 기병 스타일이.
예.
이게 뭔 말인가요?
그러니까 말하자면 무엇인가를 말 같은 거 같이 이제 보시게 보이시지만 그걸로 싸우는 것도 굉장히 힘들거든요.
<laughs> 얘기해 주실 거예요?
그런 스타일이신 것 같아요. 멋있어 보이시지만은 예.
아, 기병.
기병. 아, 예, 기병. 그리고 우리 최 대표님은 이렇게 있으시면서 큰 판을 보시는 거야. 이렇게 보시고, 예, 컨설턴트를 하실 때, 이것도 해보고 저것도 해봤는데, 또 그때 마침 또 석유 쪽을 하다 보니 또 귀인도 나타나시고, 뭐 이렇게 하시면서.
그렇죠. 좋은 말을 또 타고 가시고 그런데 그 말을 마련하기 위해서 엄청나게 준비하시는 스타일이신 거죠.
그냥 사실 툭툭 한 말이 맞긴 한데
<laughs> 아, 왜요? 우리 도사님 틀리세요? <laughs>
아니 지금까지 100% 적중률을 갖고 계세요. <laughs> 그 근처에 마음고생은 많이 했죠. 근데 이제 세상이 그 극한 처지에 몰리면 꼭 동아줄 하나 내려오더라고요.
그죠?
<laughs> 그래서 그 열심히 붙잡고 올라가고. 예.
그렇죠. 근데 동아줄을 잡고 못 올라가는 사람이 태반입니다.
네. 맞죠.
네.
동아줄인지 인지 아닌지를 또 모르는 사람들도 많고.
그리고 그게 동아줄인지 의심해 갖고 안 올라갑니다.
이거 썩었을 거야.
네.
이렇게 생각하고.
그런데 올라가는 그 동아줄인지를 보는 안목이 그게 진짜 능력이신 거죠.